스마트폰에 대해서 싸게 사고 싶어서 또 잘 활용하고 싶어서 이런 영상들을, 유튜브 영상들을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제 영상뿐만이 아니라. 그러면 유튜브만 보지 마시고요. 포털 사이트 같은 데서 찾아보시고 또 기사 검색도 해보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통신사 제조사를 잘 활용하는 겁니다. 오늘은 기본적이지만 그 영상이에요. 유튜브는 포괄적인 내용이잖아요. 그냥 개론입니다. 근데 통신사 제조사를 전화를 하고 방문을 한다는 거는 내 폰, 내 문제, 내 거를 해결하고 내 걸 잘 쓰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게 실질적으로 잘 적용을 시켜야 내가 제대로 된 서비스를 들어간 비용에 맞게 쓰는 겁니다. 별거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오늘. 여러분, 모르는 거 창피해하지 마세요. 모르는 거는 죄가 아닙니다. 모르면 물어보세요. 어디든지 물어보세요. 저도 모르는데 이 유튜브 영상을 계속 찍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 둘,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고 그 정보들을 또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줄 수 있어서 행복하고 그런 겁니다. 정말 모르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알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너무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휴대폰의 통신사, 제조사가 뭔지부터 아셔야 됩니다. 이거 다 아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실 필요가 없어요. 내 핸드폰에 제조사는 어디냐? 삼성폰이냐, LG폰이냐, 이런 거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건데 모르는 분들 계십니다. 내 핸드폰 어디냐, SK냐, KT냐, LG냐, 이거 여러분들 모르는 분들 꽤 계십니다. 고객님들이 휴대폰 바꾸러 오시잖아요. 통신사 어디냐고 해서 이렇게 적습니다. 그래가지고 KT라고 해가지고 KT에 물어보잖아요. KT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SK라고 하셔서 SK에다가 이제 위약금 할부금 조회를 해볼 거 아니에요. SK 고객이 아니랍니다. 이런 경우 없을 것 같죠? 엄청 많습니다. 뭐 자기 통신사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아는 분들 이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네. 여러분, 통신사 114 걸으면 통신사 전화번호 나와요. 거기 전화 자주 해보셔야 됩니다. 자주는 아니더라도 종종 해보셔야 돼요. 핸드폰 개통하면은 거기 전화해가지고 내 요금제, 내 기획값, 또 내 부가서비스, 응? 그런 거, 내 보험은 제대로 들어져 있는지 서로 믿고 사고 서로 믿고 팔고 하는 거지만 개중에 사기꾼도 있을 수 있겠죠. 사기당하는 경우도 꽤 많으니까. 그렇지만 믿고 샀더라도 이 상대방이 고의로 안 하고 실수로라도 보험을 빼놓고 안 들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정확한 게 좋으니까 내 거는 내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114만 걸으면 그 고객센터가 나와요. 여러분들 전화 좀 제발 중간중간 하시고요. 또 길 가다가 내 통신사 대리점이 있잖아요.
내가 가입한 통신사의 대리점은 나를 위해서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들어가서 물어보실 수 있어요. 물건을 안 사도 거기에서 그런 서비스를 할 의무가 있고요. 여러분들은 권리가 있는 겁니다. 간판에 SK면 SK, KT면 KT, LG면 LG 이렇게 한 군데만 써 있는 데가 대리점입니다. 뭐 직영점 혹은 대리점 이렇게 써 있어요. 거기는 자기네 거만 파는 곳이에요. 그래서 자기네 거에 대해서 자기네 고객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방문하는 거, 지나가다 들어가는 거 너무 망설여 할 필요 없습니다. 물건 구매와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다 그 휴대폰 값에 녹아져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더 중요한 거 있습니다. 제조사. 내 핸드폰 기계가 어디 거냐. 저는 삼성 거를 주로 많이 쓰잖아요. 아니면 애플, 아니면 LG 이건데 그 서비스 센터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서비스 센터도 고객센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1588-3366. 예? 그리고 LG는 1544-7777. 그리고 애플은 080-333-4000번. 맞나? 맞습니다. 거기 전화하시면요, 원격으로도 다 됩니다. 요즘에. 예? 원격 어플만 깔면요, 돼요. 근데 이 원격 어플이 이런 제조사 <laughs> 어플도 있지만 안 좋은 것도 있어요. 원격 어플 무턱대고 까는 거 아니고요. 그렇지만 이 제조사 원격으로 해서 서비스도 받을 수 있고, 또 상담원 연결해가지고 내가 궁금한 거 물어볼 수 있고, 응급처치 받을 수도 있고, 그게 안 되면 가까운 서비스센터, 나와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 있는지 봐서 항상 급할 때 그렇게 가보시고 귀찮아하지 마시고요. 병을 키우면 안 됩니다. 조금 아플 때 가가지고 낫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무상 서비스 기간에 내 잘못이 아닌 것들은 무상 서비스 기간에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또 핸드폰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14일 이내다 그러면 서비스 센터에 가가지고 불량만 확인해서 불량증 끊어주면 교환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처리가 됩니다. 그런 것들 알면 여러분들 스마트폰 정말 없어서는 안 되고 이거를 잘 사용해야 되고 편리하게 사용해야 되잖아요. 불편함이 없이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번 영상 그래서 찍었으니까요. 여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되고 모르시는 분들 지금 제 얘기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들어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여러분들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꼭 하시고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건강에는 안 좋은데 그래도 먹고 싶어서 먹었습니다. 피자, 웃음꽃 피자. <laughs> 아, 밀가루 먹지 말아야 되는데 왜 자꾸 밀가루 먹어야 되는, 그러니까 땡기는지 모르겠어요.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예. 우리 철 안 든 여자 오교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상큼하다고 제가 해드렸더니 부담스럽대요. 그래서 철이 안 든 여자 오교사님. 오교사님과 우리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 내 휴대폰의 통신사 그리고 제조사는 어디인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교사님, 오교사님의 통신사는 어딘가요?
네. KT요.
아, 오교사님의 제조사는 어딘가요?
삼성.
오, 제대로 아시네? 근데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그걸 모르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맞아요.
네. 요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영화들을 잘 안 보잖아요. 근데 어제 영화를 막 봤대. 근데 뭐 봤냐고 하면 제목을 모르겠대.
저도 그건 기억 잘 못해요.
와, 진짜 황당한 거예요.
<laughs>
우리가 무슨 노래 들어도 제목 잘 기억을 못하잖아.
예.
근데 그게 나이를 먹어가면서 자연적인 것 같아. 왜냐하면 저도 이해를 못했는데 요즘 들어서 저도 그렇더라고요.
사람 맞아요, 그럼.
네. 제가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지금도 젊지만 <laughs> 도서관 옆에 살고 싶었어요.
예. 어, 그래요?
예, 이 대전에 한밭도서관이라고 있는데 그 도서관에 토요일 날마다 그 도서관에서 영화를 무료 영화 관람을 해줬어요.
예. 네. 그래요?
네. 그리고 극장하고 뭐 극장이 물론 좋잖아, 도서관보다는. 그렇지만 약간 지난 영화인데 그래도 큰 강당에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공짜잖아.
볼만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도서관하고 가까운 걸어갈 만한 거리에서 아, 나는 결혼하면은 그렇게 살아야겠다, 그 생각을 했었어요.
아,
왜냐면 그리고 책도 마음 놓고 무료로 빌려서 볼 수 있고 또 책도 읽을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왜 우리 맹모 삼천지교라고 그런 것처럼 그랬는데, 제가 이 도서관 얘기를 왜 했냐면요, 도서관 옆에는 살지 못했지만 휴대폰이 요즘에 이제 나의 엄청나게 중요한 비서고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고 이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전화만 걸고 받고 문자만 주고받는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죠?
예.
이걸로 스캔도 하죠, 검색도 하죠, 유튜브 시청도 하죠, 오만 가지를 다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휴대폰을 우리가 쓰는 사람 입장에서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통신사, 제조사.
네.
그러니까 어딘지는 이걸 그걸 얘기라고 하고 있어 이러지만 나이가 있는 분들은 그거 잘 모르는 분들이 많고, 거기에다가 핸드폰에서 그냥 114만 누르면 내 고객센터가 나옵니다.
맞아요.
그걸 모르는 사람도 아직도 있어.
그거 있어요.
우리가 지역번호를 누르고 114를 누르면 그냥 우리 예, 뭐 중국집이 어딘지 이런 거 하는 거고, 그냥 114를 누르면 됩니다.
그렇지. 안내.
고객센터가 나오고요. 거기에 좀 전화를 종종 해보는 버릇을 들이셔야 돼요. 좀 아까 우리 제가 여사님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로 앞에 고객님이 오셨는데 결합 할인이 제대로 안 돼 있어요. 가족이 5명인데 엄마 아빠밖에 묶여 있지 않더라고요. 나머지 3명은 뭐야? 예? 이런 거를 이렇게 휴대폰을 바꾸는 과정에서 떨어져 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앉은 자리에서 돈 10,000원 할인이 못 받고 있는 거야.
그렇죠.
지금 보니까 2만 원 할인을 받고 있더라고. 근데 결합만 바꿔도 33,000원인가 할인을 받거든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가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맞아요.
네.
생각조차 못할 때가 있어요.
통신사에 114, 그냥 휴대폰에서 114 누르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심심할 때 하시고요. 또 외로운 남자분들 있잖아요. 뭐 물론 이런 폰팅을 <laughs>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누군가와 대화가 하고 싶은 분들은 이런 114 상담원하고도 얘기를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그분들하고 데이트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죠.
정보를 넣는 거죠.
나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분들이, 그리고 나에 대해서 기도를 하는 분들이 많잖아.
그렇죠.
근데 우리가 어려운 일 있으면 우울하고 안 좋은 것만 생각하잖아. 내가 예를 들어서 막 죽고 싶어 이럴 때 그 나를 사랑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그게 잘 생각이 안 나는 것처럼, 네, 이 114 통신사하고 제조사는 나를 위해 있는 겁니다.
그런 거죠. 그렇죠.
엄청 활용을 하셔야 돼요.
맞아요.
내가 핸드폰을 요금을 내고 있는 순간은 다 그 비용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114도요 요령이에요. 못하는 사람들 상담원 연결까지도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처음에 ARS니까.
단계가 너무 길어.
그렇죠. 뭐 0번 같은 거 이렇게 미리 한번 해보고요. 그걸 좀 적어 놓으세요. 그럼 뭐 처음에 1번, 3번, 뭐 0번 이렇게 누르는 것만 알아도 훨씬 편합니다.
단축되죠.
네. 자, 통신사는 끝났고요. 이제 제조사. 제조사 옆에, 제조사 서비스센터 옆에 있는 게 엄청난 복입니다. 제가 아까 도서관 얘기했죠.
예.
도서관이 문제가 아니라 요즘에는요, 삼성, 내가 만약에 삼성을 써? 그러면 삼성전자 서비스센터가 우리 나랑 걸어가는 거리, 아니면 내가 맨날 지나다니는 옆에 있으면 대박입니다. 대박. 예? 모르는 거 있을 때 아무 때나 가서 물어볼 수 있고, 신제품 나왔을 때 가서 시연할 수 있고.
맞아. <laughs> 맞아요.
<clears throat> 그 경기도 어딘가에 사시는 나의 동창 선배님이, 동창 아니죠, 선배님이 대전에 무슨 회의가 있어가지고 며칠 전에 놀러 왔는데 저기 있는 폰을 쭉 보더니 이거 진짜가 아니네 이러는 거야.
예. 예.
그래가지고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
왜요?
네?
원래 이런 데는 진짜 놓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진열품만 놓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 형은, 그 선배님은 집 주변에 서비스 센터가 같은 데가 큰 데가 있었나 보지.
아, 그거 다 진짜네, 그럼.
네, 이제 우리 그 대리점, 직영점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제조사 서비스 센터나 그런 삼성 디지털 프라자, LG 뭐 베스트샵 이런 데 가면 그런 데가 쫙 깔아주잖아요.
그렇죠.
그럼 다 이미 다 틀어져 있어. 그 사진도 찍어보고 음악도 들어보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착용도 해보고.
그렇죠.
그러니까 형은 그런 데만 있다가 우리 가게가 오니까 후줄근해 보이는 거지.
짝퉁을 보니까.
예.
<laughs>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아셔야 됩니다. 네? 그런 곳이 싸지는 않습니다. 제가 매장이 작다고 휴대폰 값이 그런 데에 밀리지 않습니다. 절대. 네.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제 본질, 예? 제 본분에 충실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 집이 그런 데랑 가까우면 엄청난 복입니다. 왜냐하면 서비스 센터를 남들보다 몇백 프로 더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네.
이어폰 줄 고장 난 거, 충전기 줄 고장 난 거.
네.
잘 안 될 때 있잖아요.
예.
그런 거 1년 안에 다 교환이 됩니다.
근데 그걸 몰라서 이용 못해요.
그렇죠. 몰라서도 이용 못하고 좀 미안해서도 이용을 안 하고, 예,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내 솔직히 고객과실, 내가 막 무슨 뭘 이렇게 막 어거지로 강제적으로 하지 않고 생활하다가 그거잖아요. 1년은 버틴다는 얘기잖아. 1년까지 해주는 거는. 1년까지는 고장이 안 나는 건데 1년 안에 고장 나면 그거는 교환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자가 생겼다는 얘기니까.
네. 2년인데 일부분은 1년입니다. 뭐 배터리라든지 아까 그 액세서리라든지 그런 거 교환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있는 그 삼성전자 직원분들을 나의 동업자, 내 사업 아니면 내 휴대폰을 내가 스마트하게 쓸 수 있는 도움자 역할을 하시는 분들을 10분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 제조사의 휴대폰을 사용하니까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대도시, 중도시보다는 소도시에 있는 분들이 그런 혜택을 못 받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5G 시대인데 아무래도 아직까지 5G 기지국망이 전국적으로 많이 설치가 안 됐기 때문에 5G 요금을 쓰지만 4G 정도의 수준을 하니까 그런 것도 더 손해를 보는 거지.
그래요.
예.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서비스 센터나 114에 전화를 자주 하고 방문도 자주 하고 핸드폰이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거나 이럴 때, 예. 핸드폰을 샀을 때요, 114 뭐 중간중간에 한번 확인 차원에서 내가 구매한 게 맞나 그런 것도 전화를 해봐야 되고, 또 내 핸드폰에 제조사 서비스 센터가 가까운 제조사 서비스 센터가 어디 있는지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우리 갑자기 또 일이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스마트폰을 구매할 때 AS도 굉장히 중요한 구매 포인트예요.
네.
그죠? AS가 제대로 안 되면 다시는 사기 싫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기본적인 이야기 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글쎄요. <laughs>
<laughs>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